이 수업 한번 해볼까? 이 정도면 해볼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면 수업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선생님들이 절대 하지 않죠. 간단해야 합니다. 심플이 대세라고 하면서 수업을 제외시키면 안 되겠죠. 준비에 실패하면 실패를 준비하게 됩니다. 준비에 수천만 원이 들거나 과정이 복잡하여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면 다시는 온라인 콘텐츠 활용이라는 곳에 접근조차 하지 않게 되죠. 온라인 교과서 활용에 대한 좋은 경험을 학생과 교사 모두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 위도 달려야 하고 땅도 달릴 수 있는 수륙, 양용, 비클이 우리에게 이제 절실히 필요합니다. 시대가 정말 많이 변했네요. 온라인 교과서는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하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이 하나의 멋진 그릇 안에서 잘 비벼질 수 있도록 계란, 참기름, 채소를 적절히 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계란이 없다고 비빔밥을 못 먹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것이 없다면 또 무엇? 다른 것이 준비될 수 있도록 비상 상황에 맞게 잘 챙겨만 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것을 어렵게 해결해 내는 것보다는 복잡한 것을 쉽고 간단하게 처리해내는 역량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수업 맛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집은 인테리어가 아니라 맛으로 승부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작년에 첫 발령을 받은 김 선생님도, 올해 일정 자격연수를 마친 조 선생님도, 내년 이십 년 차 되시는 박 선생님도, 정년 얼마 안 남으신 멋쟁이 최 선생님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오랜 기간 배운 후에 또는 학습한 후에 수업을 다시 준비하게 되면 지칩니다. 출발선에 도착도 하기 전에 지치면 기록이 잘 나올 수 없겠죠. 화려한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문제가 있는 것은 절대 아니죠. 수업 활용 툴의 전문가가 아니라 수업의 전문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명의 학생이 준비물을 가지고 또는 챙겨오지 않았다고 해서 수업에서 소외시킬 수 없겠죠. 수업의 책임은 전적으로 교사가 집니다. 배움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수업에 참여할 기회가 적었다면 모두 교사의 책임입니다. 그러니 혁신적인 아이디어보다는 설명이 필요 없는 심플한 방법과 아이디어가 훨씬 효과적인 것입니다. 잘 준비해야 되는 이유겠죠. 본 경기에 들어가기도 전에 준비 운동으로 에너지가 다 소모될 수 있습니다. 준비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준비 운동을 참여하는 시간보다 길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주객이 전도되지 않도록 말이죠. 선생님이 쉽게 활용하시는 모든 것이 온라인 교과서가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최고로 훌륭한 교과서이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교과서는 온라인뿐만 아니라 기존 서지로 나와 있는 교과서가 모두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교과서에 있는 것만 가르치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온라인 교과서도 유연하게 접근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배구 자격능력 시험은 네트형 경쟁활동 배구의 첫 시간에 학생들의 배구 이해 수준을 체크하기 위해 유인물로 제가 만들어 둔 건데요. 원격이 진행되면서 사용하기 위해 온라인 퀴즈로 제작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등교를 하더라고요. 저의 온라인 퀴즈를 풀기 위해 학생들을 다시 집으로 돌려보낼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등교 수업 중에 직접 해봤습니다. 등교 수업 기간 체육 수업 시간에 태블릿 또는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쉽고 간단하게 학생들의 배구 이해력을 파악한 후에 학급별로 출발선을 다르게 정할 수 있었습니다. 학급별 학생들의 수준을 퀴즈로 쉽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에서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형성평가인 것이죠. 가장 좋은 것은 등교 수업에서 원격 수업 툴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쉽게 더 쉽게, 간단하게 더 간단하게 수업의 방법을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수포자 많습니다. 체포자도 상당히 많습니다. 체포자, 체육 포기자를 말하는데요. 체포자를 만들지 않기 위해 잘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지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심판법을 조금 더 쉽게 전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는 고민을 하던 터에 음악에 맞춰보자. 심판법도 리듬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배구 심판 연수를 갔을 때 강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수업 개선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배구 심판법이 리듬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리듬을 이해해서 장기 기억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습니다. 점심시간에 마침 안전환기송 삼십육 초 문을 열어라는 노래가 나오거든요. 그것에 맞춰 학생들에게 계속 배구 심판법이 노출될 수 있도록 학교 생활과 체육 수업을 연결하도록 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이 노래가 나오면 교실에서 심판법 동작을 한다는 그 우스갯소리도 하더라고요. 심판법은 영상평가로 적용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었습니다. 한 번의 실수가 평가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될 때까지 연습을 하면 자기에게 도움을 주는 거죠. 영상을 저에게 제출하는 방법도 잘 안내해주면 삼십육 초 그 영상 안에 학생들의 배구 심판법이 고스란히 녹여져 저에게 전달이 됩니다. 온라인에 탑재한 저의 영상을 보고 연습하고, 그리고 친구끼리 멘토와 멘티로 연결한 후에 그 친구가 할 때 제가 찍어주고 제가 할 때 그 친구의 도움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온라인 교과서 활용 수업은 이론 수업이 아닙니다. 다른 교과와는 달리 체육은 움직임이 기본이 되어야 하는데요. 선생님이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해라, 잘 보고 있지 얘들아 가 아니라 학생들 스스로 할 수 있게, 학생들 스스로 자기들이 좋은 바른 동작으로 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온체육입니다. 핸드폰만 있으면 집에서 자기가 정확한 동작을 하고 있는지 good, normal, bad로 자기의 건강 체력을 증진할 수 있는 방법도 등교 수업 때 알려주고, 원격 수업이 진행됐을 때 집에서 자기 혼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했습니다. 온라인 콘텐츠 활용 교과서 선도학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선생님의 노력, 선생님의 아이디어입니다. 저와 함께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출발!